자, 여러분 정말 재밌네요. 자, 我想参加去杭州的旅游团. 항저우에 여행 가고 싶어요. 还有空格吗? 자리가 있, 있습니까? 아, 星期几出发? 어, 무슨 요일에 출발하죠? 每天清晨出发. 매일 아침 일찍 출발합니다. 有没有星期天出发的? 일요일에 출발하는 것이 있어요. 어, 几点集合? 몇 시에 집합입니까? 在哪儿集合? 어디에 집합하죠? 어, 含不含 아, 早餐 어, 아침에 밥 포함되어 있나요? 午餐和晚餐这了. 음, 조방과 오찬과 저녁 식사는 자비담입니다. 아, 售票处在哪儿? 매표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要一张去成都的飞机票. 어, 청두행 비행기 한 장요. 要经济舱还是商务舱? 이코노미, 예, 경제 이, 삼 등석입니까? 이 등석입니까? 아, 哪天出发? 언제 출발합니까? 哪天? 아, 십오号没有空位. 어, 십오 일자 자리가 있습, 없습니다. 아, 只有等退票了. 예약 취소를 기다립니다. 后天有一个空位. 내일 모레 좀 자리가 하나 빕니다. 要靠通道的还是靠窗的? 통로나 창가 쪽 어느 거 하시겠습니까? 要空靠窗的, 창 쪽으로 해주세요. 어, 我要金연석, 어, 금연석으로 해주세요. 要软卧还是硬卧? 어, 일 등석 하시겠습니까? 이 등석으로 하시겠습니까? 哪种都可以, 아무거나 좋습니다. 어, 哪种便宜买哪种, 싼 것으로 해주세요. 我要软座硬座, 일 등석 혹은 이 등석 해주세요. 자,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